네.
무채 하나만 만들어주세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잡채 좀 만들어 주세요.
저 4시까지 추어탕 하나만 만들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따가 2시간 후에 오세요. 네.
네네.
뭐 하시는 거예요?
내가 먹고 싶은 거를 주문해서 먹어요.
먹고 싶은 반찬을 주문한다고요? 만들어준 걸.
무엇이든지 가능하더라고요. 추어탕면 추어탕, 뭐 필요한 것마다 다.
원하는 반찬 모두 만들어 드립니다.
안 되는 게 없어요.
어떤 메뉴든 말만 하면 무조건 오케이. 한식은 물론 중식, 일식 등 다양한 반찬을 선보일 수 있다는데요.
원하신 연어 샐러드 나왔습니다.
손님들에겐 이곳을 찾는 중요한 이유가 됐다고 합니다.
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단골 손님들이 한두 분이 주문을 해서 이렇게 해드리다 보니까 만족도가 높아져서 주문 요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중에서도 주문량이 가장 많은 반찬이 있다는데요.
떡갈비가 이 고기 두께가 두껍고 다른 집하고 차원이 달라요.
씹는 식감부터 남다르다. 손님들 취향 저격한 마성의 메뉴 떡갈비. 부드러운 식감을 위해 돼지 앞다리살과 소갈비살 두 가지 부위를 사용한다는데요. 주인장은 고기를 다질 때도 남다른 노하우가 있답니다.
모두들 작게 다져야 맛있다고들 생각하시는데 저는 굵게 다져요. 굵게 다지면 씹는 식감이 훨씬 좋아지거든요.
간장과 설탕, 생강청, 후추 등 양념 재료들을 섞어주는데요. 여기에 무언가가 들어갑니다. 이거 정체가 뭐예요?
주황색이에요?
이게 당근 감자 갈은 거예요. 당근과 감자를 렌지에 4분 정도 익혀서 갈아서 넣어주면은 설탕의 효과가 있습니다.
당근을 익혀주면 수박 정도의 당도가 되며 천연 단맛을 낸다는 사실. 준비한 양념과 채소를 함께 버무려 주고요. 어라, 요리하다 말고 국자를 닦는 주인장, 뭐 하시는 거예요?
국자에 기름 바르고 있는데요.
국자에 기름을 왜 바르고 계세요?
모양을 잡으려고요.
떡갈비 모양을 잡아야 하는데 일정치 않고 예쁘게 되지 않을 때 많으시죠? 이렇게 국자를 사용하면 일정한 크기의 떡갈비를 아주 손쉽게 만들 수 있답니다. 모양 갖춘 떡갈비를 구워주는데요.
탐스러워요.
노릇노릇 익어가는 모습에 침이 고입니다. 마지막 활용점정을 장식할 팁! 바로 잣을 갈아내 고명으로 올린다는 건데요. 이렇게 하면 고소한 풍미가 배가 된다네요. 식감까지 남다른 떡갈비 완성입니다.